파일과 어, 디렉토리를 복사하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파일을 하나 생성을 하겠습니다. test라는 걸 만들겠습니다. This is test 라고 만들고 x 느낌표에서 저장하고 빠져나옵니다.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ls al test 이렇게 파일이 만들어졌고요. 이 파일의 내용이 뭔지 cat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this is test라고 어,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copy test test 일. 자, 테스트 일이 카피가 됐을까요? 복사가 되었을까요? al test asterisk 하시면 테스트 문자를 포함한 파일들이 listing 됩니다. 자, 테스트 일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졌고요. 보통은 copy 마이너스, 그러니까 cp 마이너스 p v 한 다음에 test test 투 이렇게 만듭니다. 어, 여기에서 마이너스 p라는 거는 그 모드와 그 다음에 소유권자와 뭐 timestamp라든지 이런 거를 동일하게 맞춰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p 옵션을 어, 많이 사용을 합니다. 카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옵션을 보려면 help라는 명령을 사용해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아까 전에 했던 마이너스 p 옵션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Same as, preserve, mode, ownership, timestamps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컨트롤 L 해서 화면을 지우고요. 그러면 어, 이번에는 디렉토리를 한번 복사해 보겠습니다. mkdir 음, 어, test dir 라고 하고요. s-al 하게 되면 이렇게 디렉토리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copy test dir test dir 일 카피가 될까요? 자, 여기 보면은 어, omitting directory라고 해서 어, 카피가 안 되네요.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copy r p v test dir. 예, 이거를 test dir 일로 다시 한번 복사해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이너스 r이라는 것은 디렉토리를 복사하겠다는 얘기겠죠. 자, 복사가 되는지 보겠습니다. 예, test dir 일이 정상적으로 복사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